네. 다음 윤성임님. 네. 윤성임님 준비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게더타운 map 제작 실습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해보시니 어땠어요? 할만하다 1번, 헷갈린다 2번 채팅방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랑 함께 게더타운 map 제작 과정을 10단계로 정리해보며 메타버스 builder 전문가로서 자신감이 뿜뿜 생길 겁니다. 저는 한국메타버스연구원의 윤성임 강사입니다. 10단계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Create Space를 터치하여 새로운 map을 제작 시작합니다. 이럴 때 공간 이름을 영어 숫자만 가능합니다. 한글이 불가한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Map Maker를 터치하여 map space를 편집하러 들어갑니다. 그러면 Map Maker에서 이렇게 상단에 Object, Tile Effect, Walls and Floors라는 세 개의 메뉴가 뜹니다. 그 중에 Walls and Floors 메뉴를 떠서 이렇게 벽과 floor를 이제 이렇게 꾸미시고요. 완료하시면 Done 완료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이제 map에서 아바타가 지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구간에 Impossible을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각 map마다 스팸을 설치합니다. 스팸은 아바타가 그 map이나 룸에 처음 입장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꼭 설정하셔야 되고요. 각 space나 룸마다 최소한 1개 이상 설정 꼭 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Private Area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Private Area는 이렇게 같은 공간에 있는 아바타끼리만 소리가 들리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꼭 이것도 설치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그 다음 이렇게 저희처럼 강사 경진대회라든가 이렇게 발표를 하는 map이다. 그러면 꼭 spotlight를 설정을 하셔서 map 전체에 소리가 들리도록 이렇게 연사 발표 위치에 spotlight를 꼭 설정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 spotlight는 map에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object 중에 Spotlight Indicator라는 object를 추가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하나의 map에 여러 개의 룸을 만들 경우는 룸 간에 이동할 수 있는 포탈을 꼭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포탈도 그냥 map에는 안 보여요. 그래서 object 중에 arrow 모양의 object를 추가하시면 가시화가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가장 많이 우리가 해야 될 일, object를 map에 추가해서 완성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제공되는 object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공되는 object나 아니면은 텍스트, 아니면 또 이미지를 추가하셔서 거기에 속성의 웹사이트 이미지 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이용하셔서 맵을 완성을 합니다. 그래서 다 완성하시면 save와 Go to Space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메타버스 맵 제작이 끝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게더타운 맵 제작 과정 10단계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제 자신감 뿜뿜! 네, 다음 맵 프로젝트 팀에서 함께 메타버스 빌더 전문가 거듭나기 위해 죽기 살기로 화이팅! 다 같이 손가락 걸고 약속! 2번 눌러주세요. 약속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한국 메타버스 연구원의 윤성임 강사였습니다.